악의 세력들 때문에 안달하지 말고 못된 짓 하는 자들을 너무 신경 쓰지 말아라. 그들은 풀과 같이 곧 시들어 없어질 것이기에 먼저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믿고 신뢰하여 자기 할 일에 최선을 다하라. 그러면 우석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성공하고 번영을 누리며 평안하게 살 것이다. 주님의 말씀 안에서 너희 기쁨을 찾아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반드시 모두 이루어 주실 것이다. 나의 모든 행사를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우석이 주님의 말씀과 약속을 믿고 신뢰하기에 우리의 소원과 간구를 이루어 주소서. 하나님이 우석의 의를 정오의 태양같이 빛나게 하소서. 우석은 주님께서 역사하실 때까지 인내하고 기다리겠습니다. 악의 세력들이 공격하는 것을 보고 안달하거나 근심 걱정하지 말아라. 그리고 화를 내지 말고 분노를 그쳐라. 이것은 악으로 치우칠 뿐이기 때문이다. 악의 세력들은 멸망할 것이나 주님의 말씀과 약속을 신뢰하는 우석은 성공하고 번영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소유할 것이다. 악의 세력은 곧 사라질 것이니 네가 찾아도 만나지 못하리라. 마음이 온유한 우석은 성공하고 번영하여 의의 언덕을 소유하고 큰 은혜와 평강과 축복을 누릴 것이다. 악한 자들이 선한 우석을 해할 음모를 꾸미고 우리를 향해 이를 갈지만 주님께서 악한 자들을 보고 웃으심은 그들이 곧 망할 것을 아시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흠없이 살려고 하는 우석의 생활을 다 알고 계시니 너희의 은혜와 평강과 축복이 영원하리라. 우석은 환난 때에도 어려움을 당하지 않으며 기근 때에도 풍족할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축복을 받을 우석은 의의 언덕을 소유할 것이며 주님의 저주를 받는 악인들은 멸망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선하고 신실한 우석의 걸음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길을 기뻐하심으로 우석이 넘어져도 치명상을 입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의 전능한 손으로 우석을 붙들어 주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석이 하나님께 희망을 두고 그의 명령을 지키면 주님이 우석을 높여 의의 언덕을 소유하게 하실 것이며 악인들이 망하는 것을 목격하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은 의로운 우석을 구원하시고 환난 때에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 주님께서 우석을 도와 악인에게서 건져 구하심은 우석의 용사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신뢰하기 때문이다.